천록담, 꿈이 현실이 될 때, 초호화 자동차 뒤에 숨겨진 비밀과 정의선 회장의 감정. 서론, 천록담, 전설의 시작. 현대자동차 그룹이 야심차게 내놓은 새로운 초호화 브랜드. 별표 별표 천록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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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별표 이 마침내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냈다. 이름만으로도 신비로운 아우라를 뿜어내는 이 브랜드는 등장과 동시에 자동차 업계의 판도를 흔들었고 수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단순한 럭셔리를 넘어 철학과 예술, 기술이 결합된 하나의 작품이라 불리는 천록담은 기존의 고급 자동차 브랜드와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걸을 것을 예고했다. 자동차 애호가들과 업계 전문가들은 이 신비로운 브랜드의 탄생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 정체를 궁금해했다. 그러나 천록담이 단순한 고급 자동차 브랜드가 아니라는 사실이 서서히 밝혀지면서 사람들의 기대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열광으로 변해갔다. 그 중심에는 한 인물이 있었다. 바로 현대차 그룹의 수장이자 천록담을 탄생시킨 주역, 정의선 회장. 그가 품어온 꿈과 철학, 그리고 천록담에 담긴 숨겨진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 이제 우리는 천록담이 어떻게 탄생했으며 그것이 단순한 자동차 브랜드를 넘어 하나의 전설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탐구해 볼 것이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정의선 회장이 느꼈던 감정과 그가 꿈꾸는 미래의 청사진을 함께 들여다본다. 천록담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한 브랜드를 넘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천록담이라는 이름 자체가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 이름을 듣는 순간 마치 전설 속에서 막 깨어난 신비로운 존재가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듯한 느낌을 준다. 천록, 천록, 하늘의 사슴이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신성한 존재로 여겨져 온 상징이다. 동양 철학에서는 고귀함과 영속성, 그리고 궁극적인 깨달음을 의미하며 이는 곧 천록담이 추구하는 가치를 함축적으로 보여준다. 그러나 천록담은 단순히 과거의 전통을 계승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담, 담, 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듯 이 브랜드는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존재다. 즉, 천록담은 전통의 철학과 최첨단 기술이 융합된 과거와 미래를 잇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럭셔리 자동차 브랜드인 것이다. 이러한 철학을 온전히 담아낸 첫 번째 모델, 별표 별표, 에스알원, 별표 별표는 그저 강력한 성능을 갖춘 자동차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작품이며 하나의 혁신이며 그리고 하나의 선언이다. 세계 최고의 럭셔리 세단을 능가하는 기술력과 장인정신이 결합된 이 모델은 공개와 동시에 자동차 업계를 뒤흔들었다.
롤스로이스와 벤틀리 같은 기존의 전통적인 럭셔리 브랜드 고객층마저 강하게 끌어당기며 자동차 시장에 새로운 파장을 일으켰다. 이제 경쟁의 판도는 달라졌다. 천록담이 등장하기 전과 후 럭셔리 자동차 시장은 완전히 다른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다. 천록담은 단순한 초호화 자동차가 아니다. 그것은 기술과 예술, 그리고 인간의 감성을 담아낸 혁신적인 걸작이다. 한계를 뛰어넘는 성능, 인공지능이 결합된 맞춤형 주행 경험, 그리고 궁극적인 럭셔리를 완성하는 섬세한 디테일까지 천록담은 자동차의 개념 자체를 재정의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좋은 차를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우선 차세대 전기 구동 시스템은 천록담의 심장과도 같다. 일 점 오 영역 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출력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마치 살아 숨쉬는 존재처럼 도로 위를 질주하게 한다. 게다가 일 회 충전으로 구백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는 배터리 기술은 기존 전기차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으며 지속 가능성과 효율성 모두를 충족시킨다. 이와 함께 에이아이 기반 맞춤형 주행 모드는 단순한 자동화 기능을 넘어 운전자의 감정과 주행 습관까지 분석하여 최적의 환경을 제공한다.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감지하면 부드럽고 안락한 주행 모드를, 역동적인 주행을 원할 땐 즉각 반응하는 스포츠 모드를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것이다. 그러나 천록담이 특별한 이유는 기술적인 성능뿐만이 아니다. 이 브랜드는 하이엔드 라이프스타일과의 결합을 통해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 공간을 창조하고 있다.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들과 협업하여 최고급 소재로 인테리어를 구성하며 고객의 취향에 맞춘 맞춤형 디자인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이로써 차 안에 앉아있는 순간조차 단순한 이동이 아닌 하나의 감각적인 경험으로 변모하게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별표 별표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탑재된 드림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운전의 개념 자체를 바꾸고 있다. 운전자가 핸들을 잡지 않아도 차량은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초정밀 주행을 구현한다. 도심에서는 최적의 경로를 선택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며 목적지에 도착하면 완벽하게 주차까지 마친다. 운전의 자유를 넘어서 이제는 자동차가 인간을 위한 새로운 공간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천록담은 단순한 자동차 브랜드가 아니다. 그것은 기술과 감성이 결합된 하나의 철학이며 미래를 향한 새로운 시작이다. 그렇기에 천록담은 이렇게 선언한다. 우리는 자동차의 끝을 만들지 않는다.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만든다. 이제 당신이 알고 있던 자동차의 개념을 다시 정의할 시간이다. 천록담이 선사하는 새로운 세계를 직접 경험할 준비가 되었는가? 천록담의 탄생은 단순한 자동차 브랜드의 출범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국이 세계 럭셔리 시장에 던지는 강렬한 도전장이자 한 기업가의 꿈이 현실이 되어가는 과정이었다. 이 혁신적인 프로젝트의 중심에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수장 정의선 회장이 있었다. 그에게 천록담은 단순한 초호화 자동차 브랜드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국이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궁극적인 명품 브랜드로 자리 잡아야 한다는 강렬한 사명감에서 비롯된 비전이었다. 천록담 발표 행사에서 그는 단순한 제품 소개를 넘어 브랜드의 철학을 담은 한마디로 세계를 뒤흔들었다. 이제 럭셔리는 서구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한국의 문화와 정신이 담긴 진정한 명품을 세계에 선보일 때가 왔습니다. 이 한 문장에는 천록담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 압축되어 있었다. 수백 년의 역사를 지닌 유럽의 명품 브랜드들이 전통을 계승하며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를 창조해왔다면, 천록담은 한국의 정신과 철학을 담아 완전히 새로운 럭셔리의 기준을 정립하려는 시도였다. 정 회장이 생각하는 진정한 럭셔리는 단순한 부의 과시가 아니다. 그것은 과거와 미래, 기술과 예술, 혁신과 전통이 완벽하게 공존하는 조화의 미학이었다. 천록담은 자동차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별표 별표, 한국적인 감성과 가치를 기반으로 한 세계 최고의 럭셔리 브랜드 별표 별표를 향한 첫걸음이었다. 그리고 정 회장은 이 브랜드를 통해 한국이 단순한 기술 강국을 넘어 럭셔리 산업의 선도주자로 도약하는 순간을 직접 만들어가고 있었다. 천록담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지만 그 여정의 끝에는 분명히 새로운 역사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천록담이 베일을 벗는 순간 전 세계 자동차 업계와 소비자들은 커다란 관심을 보였다. 오랜 세월 동안 럭셔리 자동차 시장을 지배해온 롤스로이스와 벤틀리, 그리고 마이바흐 같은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것인가? 혹은 그들을 뛰어넘어 완전히 새로운 럭셔리의 기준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이 질문을 둘러싸고 자동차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기대와 회의가 교차했다. 일각에서는 천록담이 과연 수백 년의 전통을 지닌 유럽 명품 브랜드들과 경쟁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럭셔리라는 것은 단순한 성능이나 기술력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역사와 헤리티지에서 비롯된 감성적 가치가 중요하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러한 우려는 천록담이 공식 발표되는 순간부터 빠르게 사라졌다. 출시 첫날 무려 삼백 대가 예약 판매되며 전 세계의 슈퍼리치들을 매료시켰다. 특히 럭셔리에 대한 선호가 뚜렷한 중동과 아시아 시장에서 엄청난 반응이 쏟아졌다. 왕족과 억만장자들, 그리고 최상위 클래스를 대표하는 인물들이 천록담을 앞다투어 주문하며 브랜드에 대한 관심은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들은 천록담을 단순한 고급 자동차가 아니라 별표 별표 럭셔리 자동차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아이콘 별표 별표이라고 평가했다. 자동차 업계의 전문가들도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분위기에 주목했다. 천록담의 등장은 기존의 유럽 중심 럭셔리 브랜드 시장을 흔드는 강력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며 자동차 산업에서 럭셔리의 정의가 새롭게 쓰여지는 순간을 예고하고 있었다. 과연 천록담이 단기적인 돌풍을 넘어 진정한 전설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이제 전 세계가 천록담의 다음 행보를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천록담은 단순한 자동차 브랜드가 아니다. 그것은 새로운 럭셔리의 정의이며 한국이 세계 시장에 선보이는 도전장이자 선언이다. 과거 럭셔리는 서구의 전유물처럼 여겨졌지만 이제 천록담은 그 흐름을 뒤바꾸려 한다. 이 브랜드는 기술과 예술, 전통과 혁신이 결합된 하나의 작품이며 그 중심에는 별표 별표, 자동차 이상의 가치를 창조하겠다. 별표는 정의선 회장의 철학이 깊이 자리하고 있다. 천록담이 진정한 성공을 거둘지는 아직 단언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것이 기존의 자동차 시장에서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혁신을 제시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점이다. 천록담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이 되고자 한다. 이 브랜드를 통해 한국은 최첨단 기술과 예술이 공존하는 새로운 럭셔리 시대를 열고 있으며 세계가 그 변화의 흐름을 주목하고 있다. 정의선 회장은 천록담을 이렇게 정의했다. 천록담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의 정신을 담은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다. 과연 천록담이 별표 별표, 꿈이 현실이 된 브랜드, 별표 별표로 자리 잡을 것인가? 전 세계가 숨죽이며 그 행보를 지켜보고 있다.